예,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귀한 말씀 로마서 칠 장 육 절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자, 로마서 칠 장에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 옛 남편, 예, 죽었다. 법이란 것은 살아있을 때만 주관하는 것이고 죽었을 때는 그 법에서 벗어난다. 이 내용이 이제 로마서 칠 장 일 절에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다시 연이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육 절에서 그래요. 자, 이제 우리는 율법에 얽매여져 있었 동안에, 그죠? 율법에 얽매여 있었죠? 예. 근데 우리가 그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서는 아무리 노력하고 힘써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딱 한 가지입니다. 죽음입니다. 죽음. 예. 야, 기독교의 복음의 본질이 뭔지 아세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완전히 율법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용어가 하나 나왔어요. 영의 새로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제는 새 언약을 일컬어서 이것을 영의 새로운 것이라고 그래요. 이제는. 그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긴다. 왜? 율법 조문은 옛 것이고 묵은 것이다. 예, 율법의 조문은 묵은 것으로 이미 끝났다. 예수와 함께 끝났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로마서 십 장 사 절 그러잖아요. 로마서 십 장 사 절 복음 중에 복음이죠. 그리스도는 자기를 믿는 모든 자에게, 그리스도는 모든 자잖아요. 모든 믿는 자. 예. 모든 믿는 자란 말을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하나님의 의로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되기 위해서, 그 의를 우리에게 인치기 위해서, 그 의를 은혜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율법의 마침이 된 거예요. 율법에서 끝난 거예요. 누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의로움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곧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 십자가의 죽음을 정말 깊이 체험하시고 늘 나의 옛사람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예. 예수님이 몸뚱아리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 말이 틀린 건 아니, 아니지만 그렇게 믿는 것은 얄팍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말은 나의 옛사람, 나의 죄, 예? 정, 욕심, 탐심이죠. 우상숭배죠. 그것이 곧 십자가에 못 박았다. 정확하게 갈라디아 오 장에서 아주 병, 아주 분명하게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못을 딱 박아놨어요. 갈라디아 오 장에 그리스도 함께 너희 정과 욕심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분명하죠? 예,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봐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육체 속에 뭐가 있어요? 정욕, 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탐심이죠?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육체 몸뚱아리가 못 박힌 게 아니라 육체 속에 있는 탐심, 욕심, 정욕, 이것이 못 박혔다 이 말이에요. 십자가에다가. 그래서 율법에 얽매인 것에서부터 벗어난 거예요. 왜? 이게 죽어버렸으니까. 끝나버렸잖아요.
죄가 이제는 일자리를 놓쳐버렸잖아요. 예, 죄가 일한다는 게 뭐예요? 범죄하게 만들잖아요. 죄가 죄를 짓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죽어버렸으니까 이제 죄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못 박혀버렸으니까. 그 얘기를 지금 로마서 칠 장 육 절에서 말씀한 거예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어버렸다. 그래서 율법에서 벗어났다. 그래서 이제 영의 새로운 것으로 하자 이 말이에요. 율법이란 것은 묵은 것으로 이제 안 한다. 그래서 이제 오 절에서 했던 내용이 있잖아요. 내용이 뭐예요? 오 절에서. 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속에서 역사에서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사망의 열매를 맺게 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묵은 것이 끝났다고 그러잖아요. 칠 장 육 절에 벗어났잖아요. 이제 율법에서 벗어나 버렸잖아요. 아멘. 이제 율법에서 벗어나 버렸기 때문에 이제 영의 새로운 것, 오늘 이 시간에는 영의 새로운 것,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영의 새로운 것으로 신앙생활 때 얼마나 안식이 있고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고 감사가 넘치겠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이전 것은 끝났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새 것이 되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영의 새로운 것으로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사 절 오 절이 중요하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하는데 뭘 확신합니까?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나은 것 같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에게서 어떤 대리만족, 그 어떤 것에 만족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만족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만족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하여금 마음이 유쾌하고 마음이 상쾌하고 마음이 부유하고 마음이 만족하도록 누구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게 바로 하나님께 속한 믿음, 영에 속한 믿음이 되겠어요. 육 절 한번 봐보세요.
그가 또한 우리를, 이것을 새 언약, 예, 새 언약의 일꾼이 된 거예요. 옛 언약의 일꾼 아닙니다. 옛 율법의 일꾼이 아닙니다. 영에 새롭게 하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어져서 여기서 만족하게 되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새 언약의 일꾼으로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율법의 조문으로 하지 않죠? 영으로 합니다. 영으로. 할렐루야. 율법의 조문은 죽이는 것이에요. 영은 뭐예요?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영을 살리러 왔잖아요. 이제 영의 새로운 것으로 하잖아요. 이게 바로 새 언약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은 죽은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살아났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살리는 영으로, 죽은 영을 살려주는 사람으로 그렇게 예, 금년 한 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에 이런 얘기로 우리에게 잘 설명해줘요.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 이것으로 모세 율법도 실상은 영광이 있었다는 것이죠. 죽게 하는 것도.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 얼굴, 얼굴에 비춰진 그 영광 있죠? 그 영광, 율법의 영광, 그거 주목하지 못하도록 모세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 그러잖아요. 예, 무엇으로 가렸어요? 수건으로 가렸다. 팔 절 구 절 봐보세요. 이제 영의 직분을, 아멘. 영의 직분은 영광이 무궁무궁한 영광이죠. 영의 직분, 이게 새 언약입니다. 영의 새 것입니다. 이게 이제 지금 로마서 칠 장에 넘어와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을 좀 보충해서 오늘 삼 장 구 절 보세요. 옛날 모세 율법으로도 영광이 있어서, 예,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초등학문, 몽학 선생의 가르침에 불과한 거예요. 그 믿음도 몽학 선생 아래서, 초등교사 아래서 겨우겨우 그런 종교생활, 율법 아래에 있는 믿음생활, 거기에 매여 있는 분들이 참 많아요. 예, 왜요? 오늘 말씀 그대로 보세요.
정죄 직분도 영광이 있더라 이 말이죠. 근데 의의 직분은 어떻게 있어요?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의로운 직분, 영의 직분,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이 영광, 영광, 영광일세. 이 영광으로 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영의 새로운 것으로 금년 한 해는 율법의 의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에 없어질 영광의 믿음 생활한 거 아닙니다. 초등학문에 있는 거 아닙니다. 초등교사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몽학선생 아래에 가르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성인식이 되어버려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맡은 자로서 하나님의 신령한 영의 직분을 가지고 의의 직분을 가지고 영광의 직분으로 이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